수은 안보실장에 대한 구속은 당연하다.
아, 당연하다 보시는 겁니까?
단지 이제 어, 서해 공무원 피살이 참혹한 상황으로 뭐 불까지 태워진 상황이 됐을 때 문재인 정권이 뭘 하고 있었느냐.
예. 음. 음. 네. 음.
그러면 회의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.
네.
문재인 전 대통령 말대로 본인이 지시했다. 그럼 뭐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이제 검찰의 칼을 겨눌 수밖에 없지 않냐.
아하, 조사를 받을 수밖에 없다.
본인이 스스로 본인이 지시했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 당시에 피살된 어, 그분이 그, 그 시간적인 상황들이 많이 있었잖아요.
예. 음. 네.
국방부에서 알고 국정원이 알고 그다음에 안보실에서 모여서 회의까지 했을 상황이 되면은 그 상황, 그 당시에 그 상황들을 돌이켜 보더라도 문재인 정권이 잘못했다.
음흠. 음흠.
또 하나는 그 여러 가지 공모의 정황들이 있다. 이번에 어, 구속된 이유가 증거인멸 문제잖아요.
그래서요. 예.
그래서 국방부나 어, 국정원의 자료들이 삭제된 정황들이 나왔다.
음.